안녕하세요, 이노스TV입니다. 이번 영상에선 간단한 방법으로 구글 TV와 스마트폰을 무선으로 미러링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스마트폰에서 캐스트플레이를 설치 후 실행시켜주세요. 앱이 실행되면 화면에 포토캐스트, 비디오캐스트, 뮤직캐스트, 스크린 미러링 4가지 선택 기능이 보입니다. 스크린 미러를 선택합니다. 화면 공유를 사용으로 전환합니다. 연결 가능한 기기 목록에서 연결하실 기기의 이름을 선택합니다. 해당 버튼을 클릭하면 스마트폰 화면이 구글 TV로 화면 전송이 됩니다. 이런 과정으로 연결이 안 된다면 구글 TV에 기본으로 설치된 캐스트플레이 앱을 삭제하고 재설치 및 업데이트 후 다시 시도해보세요. 이상 23년형 구글TV 제로 에디션 스마트폰 미러링 연결 가이드 영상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시면 이노스TV의 신규 제품이나 사용 방법 소개 등 새로운 소식을 쉽게 확인 가능하십니다. 감사합니다.